Buongiorno.
저 알바 면접 보러 왔는데요.
어? 저번에 우리 식당에 왔던 손님인데. 어서 와요. 어제 전화 통화한 유리 씨 맞죠?
네.
잠깐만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Pronto? Un momento.
아니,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아, 이력서 가져오셨죠?
아, 네.
잠깐만 앉아 계실래요?
이름이 누구냐고.
면접 보러 왔나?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이력서.
아, 네, 여기요.
Sometimes we laugh and
이름?
오유리요.
오유리. 키는?
165요.
160.
165 맞는데.
토익이랑 토플 점수는?
그게 여기 알바하는데 필요한가요?
우리 문라이트는 외국 손님이 아주 많습니다.
Buongiorno, carbonara, grazie, sole mio.
귀여워. 아씨. 아버지 뭐하시노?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반가워요. 내 이름은 나가오. 뛰어날까의 호연지기 호. 뛰어나게 사람들을 아우른다. 뭐 이런 뜻이.
설레발 가에 호들갑 보겠지. 오바 좀 그만해라. 오유리 씨, 인상이 참 좋네요. 합격! 오늘부터 같이 일합시다.
여기서 일하면 맛있는 이태리 요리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죠?
손 좀 놓고 얘기하죠.
아, 네.
많이 먹다가 돼지가 돼도 책임 못 집니다.
셰프님, 반죽이 돼진 것 같은데요?
그거 돼지인 거 아니에요. 나오세요.
네.
자, 오늘 새로운 식구도 왔으니까 더 힘차게 구하고 시작합시다. 야!
야!
유리 씨, 뭐예요? 같이 해야죠.
야!
더 크게 다시 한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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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결하게, 친절하게, 오늘도 맛있게! 위치로! 아, 유리 씨, 오늘 첫 출근이니까 화장실 청소 좀 부탁해요. 적당히 좀 싸라. 녀석 때문에 또 막혔네요. 부탁해요.